일월 십삼일 토요일자 매일성경입니다. 여호와께서 아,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삼 절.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음성이 불 가운데에서 발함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이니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 아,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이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중재자 모세. 사십 년 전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임재의 두려움을 느낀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중재를 요청하자 하나님은 그들의 요청대로 모세를 이스라엘의 중재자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백성의 요구를 옳게 여기시고 모세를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중재자로 세우셨습니다.
모세에게 말씀을 주셔서 백성으로 모세를 통해 말씀을 배우게 하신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로 그리스도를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말씀하셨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또 영원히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해 완벽한 중재자를 세워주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때 복을 받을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복은 말씀을 순종하면 얻는 부차적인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 자체에 내포된 복입니다. 순종하는 삶 자체가 복입니다. 순종은 생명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들을 간직하고 향유하는 방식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직접 이르셨다는 것은 십계명의 신적 기원을 불과 구름과 흑암 가운데 큰 음성으로 이르셨다는 것은 십계명의 위엄을, 또 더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것은 십계명의 완전성과 최종성을, 그리고 돌판에 쓰셨다는 것은 십계명의 고정성과 영구성을 나타냅니다. 십계명은 고리타분한 고대의 법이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판에 새길 삶의 지표요 근본으로 삼아야 할 완전한 규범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기 위해 나아갈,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하고도 죽지 않았다는 안도감보다 죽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중재자가 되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마음을 항상 품기를 바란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명령에 제대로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간직하고 있습니까? 주여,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고 온전히 순종하며 복을 누리게 하소서. 네, 하나님과 백성의 정체를 정해주는 십계명에 대한 얘기를 또 하고 있네요. 십계명의 내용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십계명 자체가 어떤 의미가 있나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인지 그들의 정체와 위치, 그에 따른 그들의 역할과 책임, 그들의 의무와 특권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계명 앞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대접을 받으실 뿐 아니라 또 하나님의 역할을 하셔야 되고, 이스라엘 백성 역시 자기 본분에 어울리게 하나님과 이웃을 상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 구원만을 누리려고 해서는 안 되고, 구원을 누리기만 해서는 안 되고, 진정한 자유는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서 나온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이 십계명은요, 결국 하나님은 사랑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사랑과 정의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 백성들은 하나님이 막 그런 막 구름, 불 막 이런 데서 이제 막 음성이 천둥처럼 막 나오니까 너무 겁이 질려가지고 모세한테만 말하라고, 이제 우리가 다 들으면은 바로 죽겠다고 그렇게 겁이 질려서 이렇게 모세를 중재자로 세웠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어 그게 백성들의 지혜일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어요. 모두가 다 모세가 될 수 없으니까. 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직접 듣는다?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죠, 우리는. 그래서 이제 모세가 중재자가 되었다 하는 것을 이제 회고하는 내용인데요. 과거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길을 택한 거예요. 그게 나중에 뭐 해석이 분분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광야의 성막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거죠. 성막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방법이었죠. 그래서 결국 모세는 그 당시에 예수와 같은 통치자, 대리 통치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였죠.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중보자로서 오늘날에는 예수님을 모세의 심벌로 봅니다. 과거 하나님과 애굽 백성들, 애굽, 애굽에서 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재했던 그 모세처럼 오늘날 하나님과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이 된 사람들을 중재하는 누구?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죠. 주님은 우리가 가끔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기를 바라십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살 길이자 또 자손과 함께 복을 누리는 길이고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길입니다. 항상이라는 말 속에는 이 기대와 함께 이스라엘 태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가 한결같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도 있어요. <laughs> 예, 항상 그럴 거라고 기대하면은 항상이란 말을 안 썼겠죠. 하지만 뭐 체념적인 것은 아니고요. 그냥 좀 텐션을 가져라, 긴장하라는 그런 어, 교훈이죠. 단순한 순종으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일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순종하는 거죠. 그러면 만사가 형통합니다. 자꾸 따지고 자꾸 인간적으로 유혹에 휩쓸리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힘든 거죠.